I wouldn't know anything about that. I don't wanna lose my ground So you catch me not responding And I press my lips together So you don't find any answer I'm on my phone 630 Can't be texting you this early Cause I fall too fast and lose myself And I don't want this to last My friends, they see I say it's different, but it's only faster. 출근해보려고 합니다. 퇴근 후에 설화수에서 주최하는 애프터파티에 다녀올 생각이라 오늘은 평소보다 좀더 포멀하게 입어봤어요. 블레이저랑 팬츠, 모두 모노아의 제품이고요. 니트탑은 제가 최근에 자크미스에서 구매했었던 제품인데 긴 기장인데 저는 접어 올려서 약간 튜브탑처럼 짧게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룩이 전반적으로 너무 심플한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화려한 드롭 귀걸이도 한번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귀걸이랑 맞춰서 신발도 실버 컬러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신발은 제가 최근에 자라에서 구매했던 제품이고 이렇게 낮은 굽에 키튼 힐이에요. 가방은 제가 이럴 때 종종 즐겨드는 빈티지 클러치 백 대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thank <music> you 입고 출근해보려고 합니다 브라운 컬러의 자켓은 작년에 에코너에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오랜만에 한번 꺼내 입어봤어요 여기에 봄 느낌을 좀 내고 싶어서 유리 귀걸이 한번 매치해서 착용해봤습니다 이너는 그냥 깔끔한 블랙 탱크탑 맞춰 입어봤어요 바지는 오늘은 구두와 함께 코디하고 싶어서 살짝 루즈한 핏감에 리바이스 데드즌 한번 같이 코디해봤고요. 신발은 최근에 자라에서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발이 편안한 편이라 요즘 청바지랑 함께 즐겨 신고 있습니다. 가방은 심플한 블랙, 숄더백 들고 나가보려고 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thank mm -hmm. you 외출해 보려고 해요. 자켓은 제가 지난 겨울에 보여드렸었던 마로베 청자켓 착용해봤고요. 이너로는 소매가 좀긴 기본 검정 스웨터 착용해봤습니다. 귀걸이는 심플하고 작은 실버 귀걸이로 골라봤어요. 바지도 역시 마로베 제품입니다. 여기에 심심하지 않도록. 좀 광택감이 있는 숄더백 들고 나가보려고 해요. 오늘은 날씨도 꽤 맑고 좋아서 선글라스도 같이 착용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다녀올게요. It's a shock we're still alive Thought we'd die the first round We don't make the rules, we find holes dead. You wanna whisper all the secrets to me Tell me later, or you're gonna lose me Going off stream, yeah we like it off beat Try to lightly keep it in the car seat You wanna whisper all the secrets to me Tell me later, or you're gonna lose me Going off stream, yeah, I like it, I'll be, yeah, I like it, yeah, I like it. <laughs>